어.
많잖아, 사람이. 워너원이 많잖아요.
네,
네, 열한 명.
좋아하는, 좋아하는 사람은 다 틀린 거예요?
열한 명. 어. 너 지금 몇 명인지 모르지?
몇 명일까요?
저는 백한 명인 줄 알고 <laughs> 워너원이라고 그래가지고 열한 명이에요. 어.
근데 열한 명 중에서 좋아하는 멤버도 다 똑같아요?
아니요, 다 좋긴 한데
다 좋아해요.
어.
어, 다 좋아하는데
그중에 굳이 굳이
굳이 꼽으라면
굳이 따지자면 음.
꼽으라면 아, 강다니엘이요.
누구? 강다니엘.
네.
저는 박우진
강다니엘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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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저는 박우진 오빠.
박우진 오빠.
박우진 오빠.
다니엘 오빠?
미자님.
아, 하나 오빠.
강다니엘 오빠. 어.
조용히 해.
그렇구나.
아,
알았어요. 그럼 일단 뭐.
근데 한 명 다 모르시잖아요, 열한 명.
아, 사실은
네.
그쵸, 저희 네, 앨범을 가져왔는데
좀, 에, 다는 몰라요. 우리가. 에.
이게 앨범이에요?
아, 지금.
네, 이게, 이게 첫, 첫 데, 데뷔 앨범입니다.
어, 나, 나 옆에서 이렇게 보고 처음에 이게 비디오 테이프인 줄 알고
비디오 테이프.
야.
비디오 테이프 너무 옛날 사람.
아직도 비디오를 보는구나.
야, 요즘에 비디오 테이프
이랬는데.
옛날 사람.
어디 있어?
너무 옛날 사람.
아직도 비디오를 보는구나.
야, 요즘에 비디오 테이프
이랬는데.
옛날 사람.
어디 있어?
요즘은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어, 뭐야, 와!
와, 진짜?
어, 뭐야, 와!
와, 진짜?
브로마이드도 꺼내, 친구야. 아, 알겠어.
아, 아니, 아니,
우와!
기다리도록 해.
잠깐만. 잠깐만, 여기 근데 손님들이.
<laughs> 행복해. 이거 브로마이드.
어, 되게.
아, 요즘에는 이렇게 나와.
보세요.
우와, 대박이다.
이 어떤 상큼함.
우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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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와.
조심하세요.
아.
조심하세요.
야, 너, 너 무슨 짓이야, 지금.
조심하세요.
장갑 없니? 장갑?
장가.
장갑 끼고 만져야 될 것 같은데.
아, 예술품처럼.
어.
헐.
야, 요즘에.
어.
여기서 강다니엘을 찾아보세요.
와. 강다니엘 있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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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러면 저장.
우진 오빠?
어?
저장.
내 마음속에 저장 저장. 내 마음.
내 마음속에 저장.
저장.
이거 모르세요? 저장.
저장.
이거 모르세요?
어, 저장해.
아, 아,
어, 어떻게? 저장.
아, 아 모르신다, 모르신다. 어, 모르신다.
모르신다.
어, 아니, 아니, 왜냐면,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오기 전에 이 멤버들 이제 이름 이제 외운다고는 했는데 사실은 열한 명이라,
아, 어. 알려드려. 네.
네, 너무 많죠.
예, 어, 우리가 좀 속성 과외를 멤버들 좀, 좀 소개를 한번 좀 해줘봐요, 한번.